와, 미쳤다. 대박. 대박. 어, 뭐야? 덤보야. 왜? 안녕? 너도 이제 마당에서 살아? <laughs> 이 왜? 음, 안 돼, 안 돼. 안아줄 수 없어. <laughs> 귀여워. 안녕? 나 간다? <laughs> 아무튼, 아유. 와. 방이 더 난장판이긴 한데, 하, 이 망한 베이스를 어찌할꼬. <clears throat> 일단 치워놔보자. 이게 뭐냐면, 그, 요번에 저가형 기타 하나 리뷰할 게 있어갖고 받아오면서 요 선물 받았는데 기타 장식장입니다. 저번에도 만나뵀을 때 저 이거 주세요 했었는데 <laughs> 주셨습니다. 오, 오, 뭐야 이거. 어, 뭐야, 하드케이스처럼 키도 있네? 여기 재질이 그거네. 지엔엘 하드케이스 재질 같은 느낌? 되게 고급지다. 오, 여기 헤드 걸릴 수 있게 나와있고. 대신 이게 가로로는 안 되나 보네? 세로로 이렇게 딱 세워야 되는 건가 보네? 일단 요것도 뜯고. 오, 됐다. 여기다가 이제 메인 기타 타일러를 약간 이런 느낌? 뭔가 쇼케이스 안에 있는 비싼 기타 같은 느낌? 누가 봐도 비싼 기타. 너무 예쁜데? 집안 인테리어 하기 딱 좋은, 뭔가 박물관에다 전시한 것처럼. 오. 통기타도 들어가나? 통기타 한번 넣어볼까? 어? 통기타도 들어가네? 음, 예쁠 듯. 오! 그래서 저처럼 약간 집 인테리어 좀 하고 싶은 분들, 물론 저는 방 좀 치워 <laughs> 인테리어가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정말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써보겠습니다.